리믹 리믹 일로 와봐. 믿어줄게 한번.
야, 이 씨발놈아. 나랑은 안 바꿔주고.
<laughs> 나 유튜브 다 홍보해야 되거든. 친구가 지금 밴달로 5kill 에이스 이렇게 딱 나오잖아. 그럼 제가 댓글로 제가 그 친구예요 이러면은
도망치시지.
아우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아우 제 노예예요 이렇게 하겠지.
이렇게 나올 거잖아. <laughs>
알았어 알았어.
지랄하지 마.
항상 안 날라오는데? 아! 야, 가디언 one tap.
어!
그럼 안 돼. 나이스. 천천히 천천히.
나이다.
그렇지, 이거거든.
천천히.
중문 중문 중문. 그래.
개스키.
그렇지, 이게 진짜 에이스?
나이스. 라스트 있지 않은 사람?
강영도 못 말리쥬.
그렇죠.
2층 2층.
진짜 여기서 에이스 해버리면 진짜 클릭각이죠. 진짜
딱 클릭. 딱
기다려 기다려.
진짜죠?
클릭각. 레알 새끼.
싸우지 마 싸우지 마. 싸우지. 나이스.
그렇지.
하나 먼저.
그냥 바로 있어요. 아, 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
나이스.
나이스.
오. 킬조이 반피.
왜? 난장 판이네.
그 와중에 상대 요루 저지 들고 궁 쓰고 달려온 거 존나 무섭네.
자, 자.
바로 밑에 있는데?
바로 앞에 하나. 오른쪽 오른쪽.
아, 야, 다리 바로 밑에.
발로란트
레이나 바로 다리 바로 밑에.
오른쪽. 나이스.
야야야야야!
존나 한국가
나이스.
적 처치. 이봐? 감히 날?
Flash out, flash out. We die. You get out. Get
시야 차단. 의무병 처치. 셋.
슛.